운동도 봅시다. 음. 업자든 농민이든 많이 봐야 돼. 그게 해답이야. 다시 표현해요. 흰 가루가 있단 말은 아, 물이 끊기는 거예요. 자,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내가 지금 사 일 만에 물을 주면 아, 그 물이 길다는 뜻이에요. 그럼 삼 일 만에 줘야 돼. 삼 일 만에 주고 물량을 줄여야 돼. 이런 식으로 물의 간격이 안 맞다는 거야. 간격이. 물량이 많으면 순이 자꾸 뜬데도 그래. 아, 물의 간격을 조정해야 돼. 간격을. 이해가 됩니까? 그래야지 참외가 또 계속 달린데도. 그래, 흰 가루가 있단 말 자체가 아, 내가 물을 못 맞추는구나, 이렇게 생각해야 돼. 이거를 제발 이해를 좀 해요. 그리고 항상 잎 색깔 그것도 좀 계속 생각을 하시고. 얘는 뭐, 얘는 밝은 저 고토 다 줘야 되는데, 단지 순이 떠 있는 것 뿐이지. 이 봐봐, 다 흰가루야, 이게 다 흰가루. 아니네. <laughs> 자, 여튼 이런 걸 이해를 해야 돼요. 이 농사가 기준만 잡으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기준만. 아, 자, 이상입니다. 기준을 잡아 내세요. 이거 얼룩이야. 아, 이거 얼룩이구나. 이것도 물이 안 맞아, 물이.